아, 열받네. 야, 나는 손으로 얘기 안 해. 주먹으로 얘기해. 어. 잘하자. 유튜브 라방 거지는 들어오지 마.
Let's go! 모든 미션 만원 이 씨발아. 야, 돈 없으면 라방 들어오지 마. 네 부모가 그리 가르치든 없나? Let's go. 예쁜 계제야, 예쁜 계제야, 나나나나나나 예쁜 계제야. 자기야 예쁘게 찍어줘. 지금 잘 나오고 있어? 잘 나오고 있냐고 씨발.
어, 존나 예쁘네 씨발. 어, 어, 나 갈 것 같아.
어디 갈 것 같은데 뭔 개소리야. 미쳤어? 나 지금 화보 찍고 있는데 방해하지 마. 아, 존나 기분 더럽네.
뭐라 했냐? 야, 데이트 폭력 당할래? 아!
아, 왜 때려. 그런 거 하지 말라 했잖아 내가. 너 고소할 거야. 합의금 천만 원 내놔. 안 그럼 나 너 고소할 거야.
야, 일억도 줄 수 있는데. 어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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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때리라고.
넌 더 쳐맞아야 돼. 아, 존나 맞아도 정신도 못 차리네. 돼지년이.
너 방금 나같이 마른 애한테 뭐 돼지? 돼지? 와, 나 어이가